오늘은 부산버스 종합터미널에 있는 노포동에 나왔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이곳에 어떤 풍경들이 숨어져 있을까요?
부산종합터미널과 노포동역이 있어 많은 사람들이 오가는 이곳은 부산시 금정구 노포동입니다.
아, 다 참 사람 많네. 장난은 장난인갑다. 꽃감하고 찹쌀, 이 칡이네, 칡, 그지? 예. 아이고, 이 매주 아이가. 아이고, 할매 추운갑다. <laughs> 예, 고사리도 있고.
터미널 맞은편 거리에 줄지어 앉아있는 노점상들. 오늘은 오시게 장날이 열리는 날입니다.
아이고, 이 깨구리 아이가, 이거. 아, 따. <laughs> 이게 보신용 아이가, 그치? 예, 우리 어릴 때 많이 사먹는데. 어르신이 어디서 갔어요?
청성이야.
아, 경북 청송에서 왔단다. 아, 따 멀리서 오셨네. 수고하셨어. 예. 아, 따 사람 많다.
어린 시절 최고의 보양식이었던 개구리 뒷다리. 도대체 저게 다 몇 마리일까요?
야, 여기 화훼단지네, 여기서부터는. 아, 또 겨울인데, 예, 꽃들이 종류별로 다 있다. 물 금방 뿌리는가 봐요. 아이고, 청소하신다. 아, 안녕하세요. 예. 아침에 또 화훼단지 이렇게 청소하시네, 보이. 야, 또 빨간 색깔 참 이쁘네. 아, 이게 먹고, 아, 이 밀주모자 아이가. 기쁜 날, 복된 날, 웃는 날, 한 해 시작은 꽃의 향기와 식물의 푸르름으로 가득하길. 야, 이 봄을 기다리는 주인의 마음. 아, 꽃 참 이쁘네. 예. 그 우리 주인의 마음을 알 수 있다. 예.
노포동역 건너편 약 10여 개의 화훼 가게들이 길손을 맞이합니다.
이 연탄이 아마 이 집에서 내놓은 연탄 같네. 한 더 가봐야 되겠다. 안녕. 아유, 이 순디네 보니까네. 예. 안녕하세요. 와, 이 클래식 음악 소리 들린다. 아, 가만 보이. 저 밖에 내놓은 연탄이 아마 이쪽하고 이 난로에서 버린 그 연탄인가 봐. 아, 음악 좋다. 안녕하세요. 예. 이 난로가 아마 여도 있네 보니까네.
오, 이 불 좋다. 오, 뜨뜻하네. 예. 야, 이 없는 꽃들이 없네, 보이. 예. 난 종류의, 아다마이. 야, 이건 완전 봄이네, 보이. 예, 노란 꽃들이, 예, 봄입니다. 갖가지, 예, 꽃들. 이게 이제 주인이, 이게 그건갑다. 그치야. 이게 이제 분무기로 이래. 오, 아, 물 나온다. 예, 여기 이제 스프레이 이렇게 물 주는 건가 봐. 예. 아, 이게 또 왜 새가 또 이래 있노? 아유, 짹짹짹짹. 야, 가만있어. 이 새가 종류가 뭐고? 해보자. 안녕. 짹짹짹짹. 아이고, 낯설다고 도망간다. <laughs> 아저씨 겁나는 것도. 어이구, 와, 진짜 올라온다. 어이구, 한번 보자, 한번 보자. 어이구, 후후후. 야, 오늘 문진우가 아주 재미난 경험을 합니다. 아, 그놈 진짜 순하네. 예. 이래 도망 안 갑니까? 아, 그렇구나. 자, 꽃과 새. 야, 예. 어휴, 색깔이 환상적이네. 야, 정말 이쁘다.
노랗게 핀 꽃과 한가로이 지저귀는 새가 어우러진 이곳. 한겨울인데도 싱그러운 봄 기운이 물씬 풍기네요.
다른 모든 이야기.
부산광역시 금정구 노포동. 화훼단지를 지나자 어디선가 시끌벅적한 소리가 들려옵니다.
아, 이거 시장이구나. 아, 그 유명한 오시게 시장이 이건가 봐. 아따. 대봉하고, 어휴, 이거 먹고. 이 국화빵 아이가. 안녕하세요. 아, 또 맛있겠다, 그 국화빵. 예. <laughs> 예. 아, 또 맛있겠다. 아, 이 밤아이가 이 햇밤인가 봐요. 예. 추석, 설 다 와간다, 이거 이제. 아이고, 이거는 뭐, 어째 이리 알록달록한 것들이 있노. 예. 백화점이 따로 없네.
조선 말기 동네 읍내장으로 처음 문을 연 오시게시장. 일제강점기 상설시장인 동네시장이 들어서면서 여러 곳을 옮겨다니다 1990년대 초 노포동에 자리를 잡았다고 합니다.
이거는 이제 신발 가게인가 봐. 예. 실내하고, 예. 야, 오, 이게 먹고, 와, 이 털신 아이가. 아, 자, 우리 어릴 때 보던 털신. <laughs> 옛날에 우리 할매 할배들 신던 털신인데, 요새도 이게 나오네. 어르신, 아이고, 이거 내가 신을 만한 게 있을랑가 모르겠다. 제가 265인데, 예. 있어요. 와, 한번 신어봐야 되겠다. 와, 우리 어릴 때 많이 신었는데, 이거. 더 시대 이거 신으면 65 맞습니까? 야, 한번 신어보자. 예. 어이구. <laughs> 야, 내가 오늘 이거 신고 촬영해야 되겠다, 보이. <laughs> 예, 발목 발등이 뜨뜻하게 좋네.
새 신을 신고 설레는 마음이야 어른이나 아이나 모두 똑같겠죠.
아, 또 신발 편하네. <laughs> 아, 또 빨간 고추도 있고, 꽃감, 대추, 미나리, 돼지 감자, 마, 시금치 없는 게 없네, 진짜. 생선. 아이고, 할머니 지금 뭐하고 계시노? 할머니 지금 뭐하고 계십니까? 아이고, 마늘 까시는가 봐. 에, 할머니 어디서 왔어요? 예. <laughs> 아이고, 일단. 아, 영천만 원입니까? 영천에서 오시는가 봐요.
영천에서 와가지고 우체국에 보는데 우리 영감은 있었고, 예. 오래 댕겼거든, 우체국에. 그래, 이제 내가 한 푼이라도 번다고. 그래, 이제.
아.
굳은 시장일로 자식들을 모두 키워낸 할머니는 오늘도 이른 새벽부터 이곳에 나와 자리를 폈습니다. 요란스러운 뻥튀기 소리가 시장 안을 들썩이게 합니다.
아, 이거는 떡이네, 떡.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야, 자, 떡국으로 튀긴 박상입니다. 오, 맛있네.
쉴 새 없이 돌아가는 뻥튀기 기계들. 제 차례를 기다리는 사람들 사이로 독특한 화투장이 시선을 끕니다.
요 위에다가 다 화토장을 다 걸어놨는데 이게 뭡니까, 지금?
번호판, 번호판, 번호판.
아니, 이 잠깐만요. 와, 이게 지금, 이게 번호판입니까?
예.
이게 지금 번호판입니까? <laughs> 신기하네. 아, 다, 예, 예, 예.
쌀자루마다 붙어있는 낡은 화투 번호판. 오시게시장 뻥튀기 가게에서만 볼 수 있는 이색 풍경입니다.
이거는 또 생선가게네. 예. 와, 또 없는 게 없다. 자갈치시장을 요 뛰다 놨네, 보이. <laughs> 명태하고, 아, 다 참. 예. <laughs> 예. 어이구, 이거는 또 먹고. 아, 먹거리 아이가. 장날하면 또 먹거리지. 예, 장날하면 먹거리. 아이고, 이 껍데기 아닙니까? 아, 따. <laughs> 와, 따 점심시간에 버글버글버글하네, 사람들이. 맛있겠네. <laughs> 예. <laughs> 예. 예. 아, 따, 그놈 크다. 예. 자, 많이 파세요. 예. 예. 자, 여기는 또 뭐 식당인 같은데. 아이고, 이게 뭐고, 이거. 예. 이 영화 포스터 아닙니까, 이거? 아, 이 장터 식당에 영화 포스터라. 어울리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아, 또 뭐 점심시간에 되게 바쁜가 봐요. 예. 아주머니, 저도 국밥 한 그릇 수 있어. 아, 한 그릇 먹어야 되겠다. 아이고.
사람들로 북적이는 장터국밥집에 난데없이 영화 포스터라니. 전혀 어울리지 않는 이 조합은 누가 만든 걸까요?
자, 드디어 장터 국밥이 왔습니다. 왔어요. 예. 아주머니, 아, 와 그래 바쁩니까?
네.
한 물어봅시다. 저게, <laughs> 저게 영화 포스터를 저래 붙여놨는데, 그 와 이래 붙여놨 시장장에다가.
네. 아, 제가 뭐 영화나 음악이나 예술적인 그런 방면 제가 굉장히 어릴 때부터 좋아해가지고, 예.
어머머머머머, 그러세요.
예, 어릴 때부터 영화도 많이 보고 뮤지컬도 좋아하고 막 그냥 예, 좋아하는 영화 배우 너무 많은데 그 한 사람을 택하면 제가 너무 고통스럽고 가슴이 너무 아프고 너무 고통스러워.
오. 좋아하는 영화 배우는 너무 많은데. 잠깐. 아이고.
내가 너무 좋아하니까 좋아하는 사람이 많으니까 젊을 때는 뭐 한 사람 딱 뭐 로버트 드니로, 알파치노 뭐 이런 식으로 좋아하는데 지금은 나이가 드니까 그게 이제 아주 세월이 가니까 안타까운 거라 제가.
아, 알파치노. 안타까워.
근데 그래서 모두 다 좋아하지만 예, 에이, 그래도 아직까지 좋아하는 사람은 로버트 드니로, 뭐 알파치노, 예, 예.
송중기 아이가. <laughs> 아, 로버트 니로. 점박이 아저씨. 저게 로버트 니로 있는 스톤. 이야.
지금은 제가 로버트 드니로 제가 떼질 않습니다.
<laughs> 아, 그렇구나. 에따 맛있겠다.
시장 일로 바쁜 와중에도 영화에 대한 열정이 남다른 아주머니. 아주머니가 만든 국밥 맛은 어떨까요?
아, 어릴 때 장날 먹던 그 장터국밥.
예, 어릴 때 엄마 손잡고.
맛있습니다.
아,
사장님, 잘 먹고 갑니다. 예. 아, 잘 먹네. 와, 여기 가물치 아이가. 예. 아, 여기도 식당이네. 예, 여기가 오시게 시장의 먹거리 골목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아, 또 다들 음식들 맛있게 드시고 계시네. 예, 이게 먹고, 예, 수육하고, 예, 순대하고 없는 게 없네. 와, 또 바쁘시다 보니까네. 예. 안녕하세요. 밥도가 되는 정신 없으시네, 보이.
뜨끈한 장터국밥 한 그릇에 줄인 배를 채우고 옆 사람과 막걸리 한 잔을 기울이며 서로 간의 따뜻한 정을 나눕니다. 대형마트와 상설시장에 밀려 점차 자취를 감춘 오일장의 모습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오시게 시장. 물건을 사고 팔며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삶의 공간이었던 오일장은 이제 도시 한쪽으로 밀려나 그 명맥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도심 속의 재래시장이라는 게 신기하기도 하지만은 한편으로는 우리 어릴 적 그 추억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장소가 아닌가 싶습니다.
모든 것이 빠르게 변해가는 세월 속에서도 오시게 시장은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